안녕하십니까, 도지코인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도지코인이 이틀 연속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홀더분들께서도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더 가져가도 괜찮을지, 그래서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매수를 해도 좋을지 이런 거 확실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홀더분들한테 미리 말씀을 드렸었던 게 있었죠. 제가 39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인데요. 당시 내용 잠깐만 보시면은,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이 의도적으로 거래량을 터트려 버린 거예요. 왜? 매물을 만들려고. 그래야지만 얘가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은 조정의 흐름이 나오는 게 뭔가 물량들이 튀어나오고 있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다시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다 라는 거를 분명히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정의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할 때 딱 390원일 때. 근데 잘 보시면은 아직까지는 뭐 뚜렷하게 뭐 어떤 반등이 나오진 않고 있어요. 근데 4시간 봉으로 가서 보시잖아요. 약간만 넓게 펼칠게요. 지금 상승할 때, 가격이 올라갈 때, 이때는 거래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네모칸의 구간을 보시면 조정의 흐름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어떤 거래량이 막 터진다라는 느낌이 드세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올라갈 때 누가 더 많아요? 이게 매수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잖아요. 당연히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막 잔뜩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가격이 떨어지면 여기서 매수했던 분들이 막 물량을 지금 내놓고 있어요. 물론 손절하는 물량들이 조금씩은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엄청난 물량들이 지금 튀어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부분이에요. 제가 우리 홀더분들한테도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은 간단해요. 이 코인 자체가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다. 그래서 거래량이 지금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매물을 소화하기 위한 과정이거든요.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만 홀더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저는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홀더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그런 궁금증하고 가격들 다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일봉상으로 가서 도지코인이 어떤 구간이냐면 여기 선을 제가 딱 긋겠습니다. 대략적으로 그으면은 지금 현재 가격대랑 비슷하죠. 근데 상대적으로 여기 네모칸의 구간이 매물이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매물이 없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가려고 하면은 뭔가 매물이 있어요. 아까도 제가 그랬잖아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필요하다고. 근데 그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강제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해가 되셨어요? 그러면 주봉상으로 가서 보셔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도지코인이 여기 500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대량의 거래량이 터진 거 맞아요? 500원 이에서는. 여기가 지금 매물대로 좀 두껍게 쌓여 있어요. 그리고 여기 네모칸의 구간이 작년 11월 구간입니다. 여기 동그라미 구간도 매물로 지금 쌓여 있는, 즉 저는 지금 매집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워낙 오랜 시간, 진짜 거의 뭐 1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물들이 어느 정도 지금 저는 소화가 됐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도지코인이 위로 올라가줘야 되는데 상대적으로 지금 매물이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도지코인이 지금 위로 쭉쭉 가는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눌림을 한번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돌파가 나올 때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저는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이 아직 뭐 끝났다 이런 얘기는 솔직히 드리지 않을게요. 아직 끝났다라고 판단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도지코인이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매물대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는 어떤 구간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매물대 가격을 기준으로 잡는다고 하면 대략적으로 380원 정도 구간이 지금 가장 좋습니다. 다만 흐름 자체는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약간 횡보하는 흐름을 지금 기다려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약간 횡보의 흐름이 나오고 나서 이제 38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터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부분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지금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그냥 단순히 추세가 약간 꺾였으니까 아, 이것이 끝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당분간 이런 식으로 횡보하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지지라인으로 보는 거는 지금 대략적으로는 한 360원 정도 구간 보고 있는데 어제 지금 뭐 360원 구간 한번 찍었습니다. 그래서 360원 구간까지 이런 식으로 아마 횡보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만 아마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께서 좀 지겹다라고 좀 생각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큰 틀에서 바뀌진 않으니까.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상승의 흐름이 나올 때는 우리 이제 도지코인 홀더분들께서도 최근에 매도 못 하셨던 분들은 한번 매도 포지션 나오면은 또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미리 도지코인 홀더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셔가지고 구독자가 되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말씀을 한번 주세요. 010-4496-4022입니다. 그래서 제 개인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아, 도지코인 구독자분들이시구나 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지코인 구독자분들께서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매매하신 데는 크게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오늘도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가격이 워낙 좀 빠르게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약간의 조정이 나온다라고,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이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가만히 있는 건 아니에요. 이번에 에이셔라는 코인도 공략을 했었죠. 71.8원일 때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은 얼마에서 우리가 따라 들어가야 되냐, 지금 현재 71원인데 70원의 구간에 찍었을 때 따라가는 것도 좋다라고 분명히 영상 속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제목도 제가 폭등 확률 99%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날짜를 보시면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9월 11일 기준으로 여기가 9월 11일이고요. 여기 가격이 70원대. 어때요? 돌파가 나오면서 고가가 86.7원. 지금 촬영하는 시간 기준으로도 뭐 90원까지 올라갔었는데 뭐 여기까지 홀딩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단기성으로 급등하는 코인을 공략을 했을 때는 요 네모칸에서 정리를 했고요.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마 약 20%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가져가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010-4496-4022이고요. 제 전화번호니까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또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이렇게 공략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께서도 지금처럼 약간 눌림 조정이 나올 때는 실시간으로 약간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좀 집중을 하시면은 아마 조금 더 수익적으로 만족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당분간 약간 횡보하는 움직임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